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. 어, 이거 월간 스테이지죠. 가을은 역시 운동회지. 고양이 운동회를 얻을 수 있는 스테이지 한번 해볼까요? 초급이야, 초급. 근데 그래서 뭐 순식간에 끝날 것 같습니다. 자, 시작. 강수 확률 오십 퍼센트. 오십 퍼센트면 거의 오든데? 음, 제가 아는 우리나라 기상청은 그렇습니다. 자, 끝. 초급이잖아요. 뭐, 주, 대장이 다람쥐야. 어, 얘네도 하나 보내줄 걸 그랬네요. 정부신데 상당히 오래 걸리네. 경치 사천오 좋고요. 기적적으로 획득이었으니까 뭐 전 팔 스테이지나 되네. 어, 한참 해야 되는군요. 한참. 냥코체조 제일 장. 비가 안 왔나봐요. 이것도 스토리가 좀 이어지겠죠? 빨리빨리 지나갑시다. 여덟 개나 된대. 쏘고 죽이면은, 아, 요거를, 요걸 먼저 보낼 걸 그랬나? 얘가 여기서 나오는 애구나. 냥코. 요 운동회. 여기저기 이벤트에서, 딴 이벤트에서 많이 보긴 했는데 참 특이한 개랑 돼지가 합쳐진 개돼지의 모습이다라고 생각하긴 했지만 운동회 시리즈에서 나온 놈이군요. 말이 되네. 기마전이죠, 기마전. 기다려지는 엄마의 도시락. 운동회에는 이제 관심이 없어졌죠? 제가 운동회 때 도시락을 싸간 기억이 있긴 한데 이게 도시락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. 돈을 먼저 벌고 얘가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이렇게 무식하게 나가해주면은 달타냥도 막 나가주고 그러면은 금방 끝나겠죠? 벌써 한 삼 번 스테이지까지만 와도 총출동을 해줘야 되는구만. 성체력이 한 팔만 정도 돼주고 경험치도 한 만 정도 주고. 지금이 그럼 중급이었나요? 저 정도 되면 중급 느낌 나는데, 네, 중급이었죠. 아빠 목엔 디에스엘알. 아, 아빠가 의욕 만빵이네. 좋죠 뭐. 아빠가 오면 쪽팔려하고 그러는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시절 지났죠. 애들도 다 머리가 커가지고 아빠가 와서 좀 가오를 잡아주면 좋아하죠. 음, 부모님을 부끄러워하던 시대는 끝난 것 같아요. 진짜 부모님이 부끄러운 짓을 하면 모르겠는데. 음, 아무도 안 나오네? 자, 운동회 돼지가 지금까지는 새로 나온 여기에 테마에 맞는 적이었는데 그 외에 딴 애가 나올 것 같은, 안 나온? 뭐야 이게? 네, 그렇다고 하고요.
자, 기마전에서 전력 발휘 구십, 통솔력을 구십 정도 먹고 있습니다. 뭔가 보스가 설마 저 운동회가 끝인가? 아닐 것 같은데. 아, 여기 초반에 좀 놀래켜주는군요. 하지만 벽이 워낙 레벨이 높아가지고 안 놀라. 안 놀란다고. 죽었죠? 네가 놀랄 거다 이놈아. 자, 서로서로 놀래, 놀래켜주기. 누가, 누가 먼저 더 놀라나. 어이구 깜짝이야. 내가 놀랐다. 인정. 놀라버렸어요? 살무이가 나올 줄. 살무이가 아니라 사리의 곰인가요? 아니지. 제 이름이 뭐였지? 블랙쿠마. 네, 블랙쿠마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네. 쑥 들어와서 성 치는 줄 알았어. 자, 이제 운동이 몇 개 남았죠? 응원가는 립싱크. 통솔력 좀 회복하고 올게요. 자, 여섯 번째 스테이지. 응원가는 립싱크. 네, 응원가는 항상 립싱크죠. 여기는 뭔가 전체적으로 스토리가 정상적으로 이어지는군요. 네. 전체적으로 이 시간, 시간 순서대로 운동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저거 한 방에 갈까요? 뿅. 네, 한 방에 가는군요. 바이바이. 음, 뭐 다 한 방이지 뭐. 자, 립싱크로 끝내드렸고, 일곱 번째 스테이지. 손등에는 일 등 도장. 어, 운동 잘하네 이 친구. 뭔가 일 등 도장 같은 걸 받아본 기억이 없는데 운동회에서. 음, 운동회 주자로 나가본 적도 거의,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운동을 그렇게 잘하지 못해가지고. 운동회에서 보통 응원했죠, 응원. 음... 자, 끝났다. 얘네가 그냥 새로 신규적 단가 보네? 왜 얘네밖에 안 나오는 거죠? 뭔가 새로운 신박한 애들, 좀 보스 같은 애들 나올 법도 한데 운동회 시리즈에서 제가 본 유닛이 기억이 안 나네. 얘네가 단가 진짜? 음... 어이구, 스승, 스승이 대장이네. 스승이 보스요. 자, 끝났고요. 자, 마지막 한 판. 올해 엠브이피는 나! 통솔력이 없네요. 통솔력 좀 회복하고 올게요. 자, 마지막 스테이지. 초상급 난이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이걸 간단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. 뭐 월간 스테이지는 뭐 어쩔 수 없죠. 순식간에 끝나고 그러는 거지 뭐. 음...
음, 뭘 달리고 싶냐? 그래, 쟤도 한 방에 죽겠죠? 기차 와요. 뻥. 네, 죽었죠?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정리해주면은 돈이 생길 테니까 강무가 달리면 바로 끝나겠네. 체력이, 성체력이 오십만인가요? 그래도 오만이 아니라? 그렇네, 오십만이네. 좀 버티네. 결국 이 운동의 돼지밖에 안 나오는 스테이지군요. 다음에 십오 일 이후에, 어, 극란도 스테이지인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때는 좀 센 놈들 나오겠죠. 자, 첫 클리어 보수 통조림 삼십 개 꾸리고, 어, 통조림 삼십 개의 의의가 있었고, 어, 그리고 뭔가를 줘야 되는데, 아, 이성, 삼성, 사성 있네. 좋네. 그렇군요. 이, 삼, 사성 있어가지고 요거는 통조림을 백이십 개를 뽑아 먹을 수 있구나. 고양이 운동회를 가끔 획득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이, 삼, 사성 쫙 돌면은, 어, 언젠가 획득할 수 있겠죠? 자, 자, 그래서 얻었습니다. 고양이 운동회 스펙을 봤더니 상당히 비싼 고기 방패군요. 그냥 체력은 만 천구백, 가격이 삼백칠십오 원인가요? 음, 뭐 하여튼 닭은 경험치니까 싹 다 들이부읍시다. 레벨 십이 되면 고양이 납치로 변하네요. 뭐? 납치라니 이게 뭔 소리야? 일단 레벨 삼십 찍고요. 싸니까 이걸 왜 찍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싸니까 다 찍고요. 음, 이백만이나 날려버렸네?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이나 합시다. 어, 어차피 스펙은 뭐 거시기 한 것이고, 어, 레어였죠, 레어. 이렇게 찾는 게 빠른 것 같아. 오케이, 한 방에 찾았다. 고양이 운동회 나름 귀엽게 생겼는데 왜 고양이 납치가 됐... 네, 진짜 납치가 됐군요. 세 번째 형태로 돼도, 어, 뭐 그렇게 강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. 스펙상으로 뭐가 달라졌는지 하나도 모르겠어. 무슨 특수 능력이 생겼나? 아, 워프 무효가 생기는군요. 스펙은 똑같고, 네, 하여튼 그냥, 어, 재미로 나온, 레벨 올려주려고, 유저 랭크 올려주려고 나온 캐릭터인 것 같아요. 뭐 특별히 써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